또 궁금한 거 있으세요?
편입시험을 보려고 하는데 결과가 좋을까요?
음.
글을 쓰고 싶었거든요. 예술 같은 게 되게 하고 싶어.
그것도 별, 음, 음.
제가 얼굴 뼈를 만지는 수술이 잘 될까요, 혹시?
스스로. 근데 왜 해요? 왜? 왜?
저는 원래 좀 글을 쓰고 싶었거든요. 원래 예술 같은 게 되게 하고 싶어가지고.
어떤 쪽으로 글을 쓰고 싶어 해요, 지금은?
아, 공모전이 하나가 있거든요.
네.
영화.
음,
그래서 그 지금 시나리오를 적고 있어요.
음, 액션보다는 좀 사랑이 좀 담긴 그런 글을 좀 좋아하네요.
그래서 네, 저는 원래도 느와르, 스릴러 이런 거 되게 안 좋아하고 로맨스, 로코, 로맨, 어, 어, 예, 로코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.
음, 달달하니. 음, 음, 그쵸. 음. 그것도 별, 음, 근데 지금 공모전은 다 썼어요?
이제 막 그 계획 같은 거 다 짜놓고 자료 조사해놓고 이제 쓰기만 하면 돼요.
음. 음.
네.
올해는, 음, 별 기대를 하지 마요.
음,
좀 더 노력을 해야 돼.
네, 네,
로맨스도 하지만 싫어하는 액션도 좀 싸우는 것도 좀 보고, 음, 이 년, 삼 년 이렇게 가면 쬐끄만 상부터가 본인을 찾아올 거예요.
네, 네. 대학교가 지금 다니는 데가 크게 막 성에 차지를 않아가지고 좀 더 좋은 데로 가고 싶다 하면서 편입시험을 보려고 하는데 혹시 이 시험은 잘 결과가 좋을까요?
음, 음, 음. 그렇게 성적이 좋지는 않은데.
아, 그 편입시험 결과가요?
음. 우리 하고자 하는 글 쓰는 것도 마찬가지고, 그래서, 음, 올해 지금 당장은 뭐가 좋지는 않아요.
네. 음,
내년 좀 더 마음이 좀 정리가 해야 돼요. 그리고 노력이 필요한. 연예인들 좀, 좀 그런 쪽으로 하고 싶었으나 지금은 우울증도 있고 죽고자 했을 때도 본인이 살았다는 게 그게 아니라 할머니랑 이렇게 조상계에서 잡아주고 살려준 거예요.
네, 네, 네,
그래서 살은 거고, 이 우울증은 어, 지금 당장 생긴 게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중학교 때부터 있었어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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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그죠? 어, 남자애들이랑 막 활동적인 거 이런 것보다 좀 조용조용하게 친구들이랑 얘기하고 수다 떠는 게 또 좀 더 좋았고, 이제 어느 날은 또, 응?
네,
눈에 여자의 액세서리도 보이고, 뭐 치마 이런 거, 티 이런 거 보면 아, 이쁘네 한번 만져보기도 하고, 응?
음, 네,
근데 누구한테 말하는 말도 못하고, 말하면 다른 사람들이 의식이 또 어떻게 생각할까, 그것도 무서워서 솔직히 그랬었고요.
네.
그죠?
좋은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. <laughs> 음.
<laughs> 제가 뭐, 뭐, 뭐 운이 안 좋은가 봐요, 제가.
아니요, 운이 좋지는 않아요. 않아요. 근데 왜 내 운은 내가 가져온대요.
네,
응? 좋은 생각과 좋은 마음과 정신이 좋은 사람은 좋은 운을 가져온대요.
네,
근데 우리 사례자님은 벌써 마음이 지금 한 곳에 갇혀 있어요.
네.
그렇죠? 지금 한 곳에 갇혀 있기 때문에 그 갇혀 있는 걸 빼야 좋은 기운을 가져오죠. 음, 그 얘기예요.
제가 <laughs> 조금 있으면은 성형수술을 하거든요.
음. 음.
그래서 <laughs> 네, 되게 이걸 되게 큰 수술을 한단 말이에요.
<laughs>
네, 그러면서 그 얼굴 뼈를 만지는 수술을 되게 많이 하는데 수술이 잘 될까요, 혹시?
수술. 근데 왜 해요? 왜? 왜?
아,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원래 중학교 때쯤부터 제가 외모 콤플렉스가 되게 심해가지고 우울증 이런 게 좀 생기기 시작한 게 맞거든요.
음. 음. 얼굴 전체 어디를 가는 거야? 턱을 깎으려고?
네, 그 뭐지, 양악 수술도 하고 광대, 사각턱, 뭐 앞턱 해가지고 다 예.
응. 그러니까. 응. 사각 턱보다 본인은 지금 여자처럼 얼굴이 가름했으면 좋은 거잖아요. 어?
네, 맞아요.
여자처럼 좋을 것 같지만
네, 네.
또 하게 돼요. 매번 한 번이 끝이 아니라 또 하게 돼요.
음,
그리고 만족을 못해. 그렇게 몸 아프고 턱 하면서 하느니 화장 기술을 배워요.
네. 음,
그래서 내가 컴플렉스였던 턱을 하고 그 다음 화장으로 이렇게 약간 음, 쉐딩으로 효과를 주는 그런 쪽으로.
네, 네, 네. 아, 쉐딩을, 음,
외모에 문제는 없어요. 기도 부처님 기처럼 그래서 복도 많아요.
네, <laughs> 네, 네, 네.
어? 복도 많고 앞으로도 응? 복이 꽉 차 있어요, 얼굴에. 응?
음,
근데 지금 손을 대게 되면 만족이 없고 앞으로 복이 더 들어오지는 않아요.
네, 네.
나가요.
음,
응? 자, 두 개만 뽑아봐요.
두 개요.
네.
이렇게 두 개 뽑아볼게요.
자, 이거 오방기는 얘는 흰색이랑 노란색이 굉장히 운도 따르고 앞으로 잘 된다는 뜻이에요.
음,
이게 본인은 그것만 곧 가면 튀어요, 운이.
음, 네.
지금 운이 되게도 앞으로 잘 된다는 거니까 어떻게 좀 잘 맞았나요?
<laughs> 네.
아니면 마음에 좀 위로를 받았나요?
아, 되게 뭐라 해야 되지?
응.
제가 혼자 혼자만 알고 있는 막 저의 모습 이런 거를 <laughs> 말씀을 하셔가지고 저 되게 깜짝 놀랐, 말씀하시다 깜짝 놀랐단 말이에요.
음,
그리고 되게, 되게 잘 봐주셔가지고 또 나름 되게 위안도 되게 많이 얻은 것 같고 제가 앞으로 어떻게 생활을 해야 될지도 좀 많이 생각을 하고 해가지고 되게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 아, 그래요.
<laughs> 네. 네.
저는 애둥이고, 어, 이제 신을 받은 지가 두 달도 아직 안 됐어요.
아, 어, 네.
그리고 첫 점 보는 우리 사례자님이어서 너무 좋았어요. 저도
아, 제가 더 감사합니다. 제가 더 좋았어요. <laughs> 아우,
잊지 못할 것 같아요. 네, 정말 잘 됐으면 좋겠고, 그리고 앞으로 잘 될 거예요.
네.
음.